열린 하늘 이천이십오 년 삼월 삼 일 월요일. 주제 하나님의 즐거움을 위해. 에녹 아데보예 목사. 성경암송 계시록 사 장 십일 절 말씀입니다. 우리 주 하나님이여, 영광과 존귀와 권능을 받으시는 것이 합당하오니 주께서 만물을 지으신지라. 만물이 주의 뜻대로 있었고 또 지으심을 받았나이다 하더라. 아멘. 성경 읽기 마가복음 팔 장 이십이 절로 이십육 절 말씀입니다. 벳새다의 이름의 사람들이 맹인 한 사람을 데리고 예수께 나와 손대시기를 구하거늘 예수께서 맹인의 손을 붙잡으시고 마을 밖으로 데리고 가사 눈에 침을 뱉으시며 그에게 안수하시고 무엇이 보이느냐 물으시니 쳐다보며 이르되 사람들이 보이나이다. 나무 같은 것들이 걸어가는 것을 보나이다 하거늘 그 이에 그 눈에 다시 안수하심에 그가 주목하여 보더니 나아서 모든 것이 밝히 보는지라. 예수께서 그 사람을 집으로 보내시며 이르시되 마을에는 들어가지 말라 하시니라. 아멘. 메시지. 하나님께서는 처음에 하늘과 땅을 창조하셨습니다. 오늘 암송구절은 또한 아버지께서 기쁨을 위해 모든 것을 만들었다고 말씀합니다. 따라서 모든 것을 통제할 수 있는 이유입니다. 당신은 하나님의 기쁨을 위해 만들어졌지만 몸이 아프면 기쁨을 얻을 수는 없습니다. 예수께서는 성전에서 손이 마른 사람을 보았을 때 그의 손을 고쳐주셨습니다. 주님께서는 그의 손으로 기쁨을 받으려고 했기 때문에 손을 치유하셨습니다. 한 노인의 포드차가 길가에서 갑자기 고장났습니다. 그때 한 사람에게 도움을 요청했습니다. 그는 차에서 나와 결함이 있는 차 트렁크를 열고 몇 가지를 만들고 차에 시동을 걸었는데 작동이 되었습니다. 노인은 그에게 물었습니다. 왜 나를 도와주었습니까? 그가 대답했습니다. 제 이름은 헨리 포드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당신을 만든 사람은 하나님은 지금 우리의 삶에서 영광을 주지 않는 모든 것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다룰 것입니다. 하나님이 창조하신 모든 것이 하나님의 목적을 드러내지 않는 부분이 있다면 하나님의 조언을 구하기 시작하십시오. 하나님께서는 그분의 뜻에 대한 조언을 하신 후에 모든 일을 하시며 당신이 하나님의 뜻에 서 있을 때 당신에게 기쁨을 주십니다. 오늘 본문에서 맹인이 예수님께 달려왔습니다. 예수께서는 그를 마을 밖으로 데려가서 눈에 침을 뱉고 손을 대셨습니다. 맹인에게 무엇이 보이는지 물었을 때 그는 나무 같은 것이 보인다고 대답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그의 눈을 관리하셨습니다. 다시 손을 얹었을 때 분명히 보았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당신 삶의 모든 것으로 기쁨을 줍니다. 기도. 주님, 저와 관련된 모든 것이 항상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쁨을 주는 삶이 되게 하소서.